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한화이글스가 에스에스지에 삼 대 이로 패배하면서 루징 시리즈를 기록했습니다. 이날 한화는 이 회에 먼저 일 점을 내면서 앞서 나가기 시작했지만 사 회에 일 점을 내주며 동점이 되었고 그 후 육 회에 각각 일 점을 주고받으며 동점 상황이 계속 이어졌는데요. 하지만 팔 회 초 에스에스지가 먼저 일 점을 내면서 승부의 균형이 깨졌고 한화는 그 후 점수를 내지 못하며 패배하였는데요. 특히 팔 회 말 결정적인 득점 찬스에서 노시환이 견제사를 당한 것에 많은 한화 팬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. 바로 한화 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와, 진짜 이번 주 너무 역겹게 야구한다. 십 연승 한 게 소용이 없네. 노시환 진짜 뭐임? 동조만 야구한 오늘. 사실 박상원 호러쇼가 크지 않았나? 노시환도 잘못인데. 쫄아서 공도 못 던지는 게 투수냐. 노시환 선수 자꾸 사 번 타자로 기용하던데 그러시는 이유가 뭔가요? 본인도 그 자리 버거워하는 것 같은데. 아, 문동주가 컬스플 했는데 노디시 실화냐 진짜. 제발 타격 연습 좀 해라. 득점권 몇 번 날릴래. 와, 노시환 진짜. 왜 저러지? 상원아 진짜 왜 이렇게 쪼냐 하. 팔 회 초 너무 열받게 점수 주네. 와, 진짜 이번 주 내내 계정 떨어진다. 팀 가을 야구보다 본인 오십 홈런 더 가치 있다 생각한다고 답할 때부터 알아봤다. 감독님 노시환 수납하시나요? 응원가 듣고 신나하는 것 같은데. 제발 이원석 그만 좀 넣어요. 왜 자꾸 타석 경험치 먹입니까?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진영 써요. 그리고 박상원 선수 전반기에 잘 던진 거 아는데 더위 때문인지 못 던지는데 왜 계속 올립니까? 애초에 점수 못 낼 거 생각하니까 구 회에 한승혁 올리실 생각이셨던 것 같은데 결국 게임 졌습니다. 노시환 진짜 어제 오늘 흐름이란 흐름은 다 끊는구나. 시환아 거기서 견제사는 야구하기 싫으면 그냥 꺼져. 노시환은 다방면으로 팬들 미치게 하는구나. 병살타 모자라서 이젠 견제사냐. 혼자 삼진당하는 오그레디가 개빼놨다. 문동주가 컬스플 한 경기를 왜 상대 중심 타선인데 요즘 불안한 박상원을 올린 거예요? 연장 가는 게 당연한 거예요? 왜 김칫국 마셔요? 그리고 야수들은 정신들 안 차려요? 요즘 다 왜 그러는 거예요? 초반에 십 위까지 떨어지고 연승하면서 일 위까지 올라온 이 노력과 결과가 안 아쉬워요? 빠따는 백 번 양보해서 사이클 때문에 못 친다고 해도 수비 실수하는 건 아니잖아요. 제발 정신 좀 차려줘요. 혹시 피칭머신 고장났음? 황영묵 그게 안타줄 타구임? 그거 아니었으면 이 대 이였잖아. 진짜 미치겠네. 황영묵을 쳐바꾸라고 심우준이 아니라. 진짜 미안한데 더 이상 니네 경기 못 보겠다. 아니 안 볼란다. 지든 말든 니네 알아서 해라. 한국 시리즈는 무슨 크크 꿈깨샘. 노시환 진짜 안 보고 싶음. 너네가 한 게 뭐 있다고 금세 타격감이 이러냐. 투수들만 불쌍하다 진짜. 황영묵 좀 쳐 빼세요. 간절함 원툴은 꼴찌 시절에만 쓰던 거지. 시환이는 욕먹을 짓을 골라서 하네. 일 등 절대 못함. 엘지가 무난하게 역전하고 코시도 우승할 듯. 걍 내려가라 너인 크크크. 개쪽 팔림. 다음 주면 순위 바뀔 듯 잡을 경기도 못 잡네. 박상원 무너지는 거 당연히 예상하셨죠 감독님? 필승조가 점수 상관없이 다 나오니까 이 더위에 안 무너지는 선수가 대체 어디 있겠어요.
진짜 감독님이 우승 못하는 이유 다 있는데 제발 우리 팀에 그 아군 주지마 역겨우니까. 와 꽈따 개역겹다 동주야 존나 미안하다 크크. 이게 질 경기인가요? 노시환 엎드려. 안 미안한데 팬들한테 미안하지도 않아요? 노시환 진짜 가지가지로 맥 끊는다 크크. 시환아 야구하기 싫어? 걍 서산으로 꺼져라. 삼루 수비 제대로 볼 대체 자원 아무나 데려와서 노시환 바로 내보내 걍. 박상원 마운드 위에서 산만한 거 이거는 불치병인가? 또 졌다 또 졌다 또 졌네 크크. 박상원 좀 그만 쳐올려라 치매 노인네야 크크. 그렇게 쳐맞는데 계속 쳐올리네. 그러니까 평생 이 등하는 거야 크크.